심판 한 명 없어?
블루팀 이겨야 돼! 블루팀만 잡아!
심판, 심판.
태현이 형 가자. L1 L1 L1. 세준이 잘 봐. 세준이만 쪼여. 세준이만. 가, 형아 가. 아이고.
이 안 맞았지?
그렇지.
와, 우리도 센터가 있다.
역시 우리 센터. 이뻐 죽겠어.
국진이 형 원래 오렌지예요?
좋아.
원래 오렌지야 쟤.
오세준만 봐. 오세준, 오세준 봐. 오세준. 못 나오게 아예. 그렇지. 와우. 아, 레이어.
아, 올라가야지 바로.
가통민. 람보. 아씨. Good, good, good. 한 번 더, 한 번 더. 가통민. Yes! Yes! 한성이 형, 홍민이 형, 쟤만 봐, 쟤. 쟤 봐, 쟤. 못 나오게 해, 그냥. 봐봐, 박스. 에이! 에이, 쟤만 보라니까.
야, 국진이 바꿔. 박스 one, 박스 one.
아니야, 아니야.
방금까지 우리 센터라면서요.
야, 얘 바꿔 얘. 아, 진짜 안 되겠어. 국진 바꿔.
쟤만 보라니까 왜 저걸 놓쳐. 걸렸지? 백호, 백호! 뭐해? 백호 해야 돼, 백호. 바꿔줄게. 없으면 체력. 어, 그렇지. 아니야, 그거 아니야. 어, L1. Nice! 쟤 봐, 쟤, 쟤.
와.
쓰리.
아니야, 저건 줘.
난 6이야.
줘, 줘. 네.
동점, 동점.
원구 형 오늘 왜 이렇게 갑자기 감독의
아, 답답해서 오늘 야구 못하고 야구 봤다 치킨집에서 치기로 했거든. 걸렸지? 아, 나이스 리! 한 번 더 갈겨. 됐다. 됐다. 예!
한상이 형 째봐 째.
많이 왔네.
안녕하세요.
그냥 안녕.
3점 적당히 나가고 째봐. 아, 째보라니까. 7, 9로 해야지. 어쩔 수 없어. 저거 못 뛰어. 4, 5, 6, 7, 9, 3, 1, 2, 3, 4, 5, 6.
오늘 형들 맛있는 거 사주려고 오늘 하루 개빡세게 해서 63만 원 벌었어.
람보 가자 람보. 집중.
100만 원 쏘는 거야 오늘?
라펠.
1,000만 원도 쓸 수 있지.
걸렸지? 아, 까비 까비. 백호 백호 백호. Nice. 가자 가자 가자.
가자 가자.
다시 한 번!
Nice 리바. Fake 주고 step back and one. 까비. <laughs> 람보. 람보 형.
원규 형 해설위원 하면 개재밌겠다.
해야 되는데.
어.
Treble 잘 끌었잖아. 람보. 아, 오? 지렸다. 지렸다. 아니, 저 형 다리 풀렸어. 아! 됐다. 가자. 아! 빨리 다리 힘 줘, 빨리. 백호 백호 백호.
어, 저
와우. 날라다녀.
Travel 아니에요?
Hey, fucking travel. Fuck you. Traveling, traveling.
네. Travel. 아니야, 공 잡은 상태에서 딱 이렇게 잡았는데 이렇게 됐잖아. 왼발 때 잡았는데 오른발 왼발 잡고 쭉 뛰면서 갔잖아.
그렇지, 형용이 좋다, 형용이 좋다. 형용이 좋았다. 형용아 가야 되는데 빨리 뛰어.
건이 형 공 잡잖아.
그렇지. 야, 뛰어서 된 거야, 뛰어서.
이거밖에 안 돼.
야, 이 새끼야. 와.
근데 잡고 잡고 딱 했잖아.
파울 파울.
이렇게 잡고 딱 그럼 세 발이지.
형용아 어떻게 된 거야?
이렇게 잡고 이걸 뛰어서 골 밑으로 돌리는 거는 답이 없네.
네, 이렇게 뛰었어요.
와, 오 nice. Nice 패스. 힘들어 이제. 힘들어, 다 힘들어. 좆됐어.
오, 라이리.
제발 제발 넣어줘. 아! 형 힘들면 타임아웃 불러, 타임아웃 불러. 어우, 차이 불러? 뛸 수 있어?
좋아 좋아 좋아.
더 벌어지면 안 돼. 존나 많아. 우리 지금 3명 출격 대기 중이야. 3. 어우, 지고 있네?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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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게요. 타임 타임 타임.
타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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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타임. 24초.
안 바꿔도 돼, 안 바꿔도 되는데 좀 쉬어 그러면.
좋았다 좋았다. 흐름 탔다. 야, 우리도 쉬게 해줘서 고맙다.
아니지? 우리가 더 힘들었지? 우리가 더 이득이지? 상대팀 맞는 거 없지?
정신승리 지리네. 야, 나 졸라 편한데?
수비부터 수비부터 백코트 수비부터.
쉬어 쉬어, 쉬고 해, 쉬고. 힘들면 바꿀 테니까 뛰어.
수비부터 수비부터. 1번 2번 2번 2번.
가자 가자. 상민이 형, 상민이 형 좋아. 상관없어.
우리도 타임, 우리도 타임. 우리도 타임.
근데 잡을 할 수 있어요?
What the fuck? 우리가 공격인데 어떻게 타임 쓸 건데?
오렌지가 공격인데 어떻게 타임해?
미리 얘기하지.
아니 사람이 안 들어왔어. 사람이 안 들어왔어.
우리가 어택인데 어떻게 타임 쓸 거냐고.
내가 쓴 거 아니야. 아니, 사람이 안 들어왔어. 우리 팀장님한테 뭐라 해. 팀장님이 했어.
저 새끼 이상한 새끼네 저거.
오렌지가 공격. 그게 오렌지 공격이잖아.
우리가 공 잡고 있는데 어떻게 타임을 쓰냐고. 농구 룰도 모르는 게 저거. 씨.
근데 받아줬어.
좋아 민상아 좋아. 화이팅 화이팅.
타임 하나씩 썼어.
아니야, 좁아 좁아. 오오오 파울. And one! And one!
누구지? 유림이.
6점 6점 잡자. 잡을 수 있어, 잡을 수 있어. 좋아 좋아 좋아. 형 쟤만 봐. 쟤. 박스!
자신 있게, 자신 있게 쏴. 나이스 리바.
형님 오셨어요.
어, 좋다. 좋다.
너 살 더 쪘네?
좋다. 어? 나이스 투타 투타 투타. 아, 투타 아니라고? 규현아, 너 풀타임 뛰어.
원래 이름을 다 써오는데 투표용 대통만 써.
박스 해야 돼, 박스. 골미 박스 안 해.
축하합니다. 감사합니다.
수비 수비 수비. 볼 볼 볼. 됐다. 아, 까비. 백! 이거 다 백 안 하니까 먹히는 거야. 파이팅 파이팅!
뛰어야 돼.
나이스 나이스. 제발. 아, 까비 까비. 괜찮아 괜찮아. 10점 잡을 수 있어. 가자! 원샷해 원샷해 원샷해. 어, 여러분! 와!
슛 슛.
3점 파울 3점 파울.
아, 이거 들어갈 뻔했는데.
누구 파울이야?
인배. 인배형 나빠요. 14초. 와우. 조졌다. 막아야 돼, 승용아. 너랑 막을 수 있어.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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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all 안 했어.